직무발명이란 종업원, 법인의 임원 또는 공무원이 그 직무에 관하여 발명한 것이 성질상 사용자, 법인 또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업무 범위에 속하고 그 발명을 하게 된 행위가 종업원 등의 현재 또는 과거의 직무에 속하는 발명을 의미하고, 직무발명제도란 종업원이 개발한 직무발명을 기업이 승계 소유하도록 하고 종업원에게는 직무발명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직무발명제도는 사용자에게 직무발명에 대한 권리를 안정적으로 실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종업원에게는 권리의 귀속 및 정당한 보상을 보장함으로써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직무발명의 승계 절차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종업원은 직무발명을 완성한 경우 지체 없이 그 사실을 사용자에게 문서로 통지하여야 하고, 사용자가 그 직무발명을 출원할 때까지 그 발명에 관한 비밀을 유지해야 하고, 사용자는 종업원의 발명 완성 사실 통지 4개월 이내에 그 발명에 대한 권리 승계 여부를 결정하여 종업원 등에게 문서로 알려야 하며, 승계를 설정한 경우 종업원에게 정당한 보상을 해야 할 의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종업원은 직무발명에 대하여 특허 등을 받을 수 있는 권리나 특허권 등을 계약이나 근무 규정에 따라 사용자 등에게 승계하게 하거나 전용 실시권을 설정한 경우에는 정당한 보상을 받을 권리를 가집니다. 보상의 종류, 보상액의 결정 기준이나 산정 방법 등 구체적인 내용은 종업원 등과 사용자 등 사이의 계약이나 근무규정상의 사전예약 승계 규정, 직무발명 보상 규정 등을 통하여 정해지게 됩니다. 직무발명에 대한 보상이 주로 금전적 보상인 경우가 일반적이지만 각 기업 등이 내부 실정과 종업원 등의 보상 선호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금전적 또는 비금전적 보상의 연수유학, 안식년, 학위과정 지원, 희망직무 선택권 부여 등등 다양한 보상 형태를 자율적으로 결정하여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체에서 실시하고 있는 직무발명에 대한 보상의 종류로는 발명보상, 출원보상, 등록보상, 실적보상 등이 있습니다.